뒤져서 나오면 100원에 한 대씩이다.
저도 요 찜질하러 왔거든요. 와, 야, 이 도둑놈의 새끼들아. <laughs>
통도 참숯가마.
이 장소로 안내할까?
네. 오늘은 좀 특이한 곳에 갈 건데요. 경상남도 양산시에 있는 통도 참숯가마 찜질방이죠. 찜질방. 그 숯가마 안에다가 삽 같은 곳에 삼겹살을 올려서 이렇게 안에 넣었다가 꺼내는 거예요. 삽을 넣어서 구웠다가 꺼내서 그거를 한 번 더 구워 먹는 것 같더라고요. 와, 근데 찜질방을 몇 년 만에 가는지 모르겠어요. 가서 만나는 친구가 제 불알 친구예요. 완전 어릴 때부터 초등학생 5학년 때부터 친구, 가장 편한 그런 친구입니다. 친구가 상황극 같은 걸 좋아해서 이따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좀 이상한 소리를 많이 할 거예요, 아마. <laughs> 생각만 해도 웃깁니다. 가면서 갑자기 생각이 난 건데, 이 지금 만나는 친구랑 정확히 중학생 1학년 때 찜질방에서 놀고 아침에 나와서 집으로 걸어가는 길에 어떤 형들한테 삥 뜯겼었어요. 친구는 돈이 좀 있었고 저는 진짜로 주머니에 200원이 있었어요. 막 뒤져서 나오면 100원에 한 대씩이다, 이 얘기를 진짜 실제로 했었어요. 아, 진짜 200원밖에 없어. 아, 진짜로 200원밖에 없는데요. 이렇게 계속 하다 보니까 갑자기 주먹 가지고 제 얼굴을 때렸어요. 근데 그때는 솔직히 놀래서 아프다라는 생각도 없었고, 어, 뭐지? 하고 가만히 있는데, 우리가 나가고 나서 뭐 30초 세고 나오라 그랬나? 아무튼 숫자를 세고 <laughs> 나오라 그래서 저희는 순수하게 하나, 둘, 셋 하면서 다 세고 나가서, 근데 우리가 잡을 것도 아니면서 초 끝나자마자 뛰어나갔어요. 그 사람들이 어디 갔나 보려고. 근데 이미 사라지고 없었죠, 그때는. 그 친구도 기억을 하고 있을지 이따 만나서 한번 물어볼게요.
그 어디 오셨는가 예?
<laughs> 찜질방이요.
찜질방 요 맛있지. 요 통도 참숯 찜질방 오셨는가 보네.
그 주차 어디다 해야 돼요?
주차는 요 밑에다 하시면 되는데.
네네.
저도 요 찜질하러 왔거든요.
여기 일하시는 분 아니세요?
아, 예, 요 뒤쪽에다 붙여도 됩니다요. 예, 요.
<laughs>
차차차차.
인사해도. 누구세요?
안녕하세요. 아, 저 사람 내가 봤다, 이거.
12,000원인 것 같던데.
뭐가?
여기 찜질비.
7,000원이 아니라. <laughs>
<laughs> 12,000원.
잠깐만.
왜?
일단 니 카드로 계산하자. <laughs> 입금해줄게. 야, 밥 안 먹지?
왜?
너 또 내.
왜?
아웃백 안 갔나? <laughs> 요거 니 거.
<laughs>
아, 새끼들 장난하나.
왜?
칼을 안 줬다, 이거. 원래 요 칼 꽂혀 있거든.
아, 맞나?
아웃백 안 가봤지? 아웃백 요 비싸갖고 사람들 잘 못 가는데 요 칼 꽂아서 줘요.
와.
왜?
보림사.
맞지? 네, 놀랬다 좀. 오야, 좋다. 안녕하세요. Thank you. 남자 2명이요.
요 안에 씻을 거 사야 되죠.
아니, 아.
비누하고는 있는데 샴푸하고 이런 거는 일회용.
아, 네.
비누로 다 하자. 비누로 다 하자.
아, 감사합니다. 아무거나 신으면 되는 거예요? 아. 아. 남학생 신고 들어오세요.
잠만나 술 만나.
안에 보니까 따뜻하긴 한데 찜질하는 데는 아니고 그냥 이제 수면하는 곳인 것 같아요.
이거 보고 와서
왜?
사람 진짜 많다.
<laughs> 안에 못 들어가나? 못 들어가.
담배 이렇게 살 붙이고 있어.
그러니까 자리 같은 거 있는 거예요? 그냥 아무나 앉아서 상관없어요. 아, 감사합니다. 자, 양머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게 안 해봤나 이거?
이것만 하면은 크지 않나?
좀 이 머리 크나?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? <laughs> 여기도 만들어. 기다려봐. 내 거 왜 잘 안 되나?
딱 맞노?
잘했지? 하나 둘 셋 하면 놀라는 표정 해봐. 하나 둘 셋. 아, 저 아무 데도 들어갈 수가 없어요 지금. 사람이 너무 많아서 들어가서 잠깐 앉을 자리조차가 없어요 지금. 큰일 났어요.
아니야, 니 때문에 왔다 이거 그러면.
아, 왜 또?
아니, 니가 평일이라고 괜찮다며. 아, 오늘 평일 아니네.
가위바위보 지는 사람 초고온에 몇 분? 2분, 2분.
2분?
가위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.
됐어. 내가 세할게. 2분이지, 2분. 아, 들어가라.
아,
<laughs> 야, 지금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 왜 나오는데?
아, 좋아. 야, 몇 초 남았는데.
멀었다, 아직. 지금 30초밖에 안 했다, 진짜. 아씨. 야, 이럴 줄 알았다.
화생 맞다.
맞지? 여기네.
자리 있나? 자리를 바깥에 앉자. 여기 자리 없네. 응, 여기 앉자. 그 삼겹살 작은 삽으로요. 아, 밖에서 먹어야 돼요? 아, 삼겹살 먹으려면 저기 밖으로 나가야 된대요. 안에서는 못 먹는데요. 저희 흑돼지 저거 작은 삽으로 하나 주세요.
빨리 준비해드릴게요.
네, 천천히 주셔도 됩니다. 네.
나 오늘 봉사활동하러 간다 이가. <laughs> 유기 다람쥐들이랑 유기 청설모들 도토리 좀 갖다 주러. 요새 사람들 도토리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애들 먹을 게 없어요. <laughs> 아쉽네.
사장님, 저희 콜라도 하나만 주세요. 아, 가져가면 돼.
미란다.
미란다, 미린다.
미린다라고 했는데?
아, 맞나?
야, 어, 야, 니 사라다 먹라.
네, 영상 돌려본 뒤. 니 먹어라. 사라다가 뭐가 있나? 샐러드.
샐러드를 알겠는데.
와, 금방 바로 익는다.
고기만 살 찍어서 먹어볼까?
먹고 뭐 마시고 이런
응?
많이 먹으면 면을 많이
와, 진짜 맛있다. 고기 추가?
추가? 하자. 사장님, 저희 고기 두 개만 추가해주세요. 삼겹살.
맛있나?
된장국 어떤데? 된장국은 그냥 별로 나 진짜 별로지.
된장에 넣는 거보다
비주얼도 별로고.
나 맹맹하다.
가자. 다 먹지? 가자. 계산은 혹시 어떻게 해야 돼요? 계산 어디서 해요? 네. 62,000원.
6.2.
6.5. 6.4.
64,000원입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개하나 친구.
어, 안개 한.
개하나. 우리 들어온 지 몇 분 됐지? 지금 한 15분 남았지? 저온, 중온, 고온, 저고온.
옆에서 계속 말 걸고 좀 조용히 좀 해라. <laughs> 니만 있나? 공항 올 것 같다. 내 먼저 나갈게.
아, 나가야겠다. 여기 앉으세요. 네.
땀 봐. 와.
식혜 먹으러 갈래?
이거 봐봐, 땀.
사장님, 식혜 하나만 주세요.
자. 이게 왜 되냐고, 아.
와, 단술 잘하네. 시장단 술이네.
야, 니 그거 생각나나? 찜질방 갔다 나와가지고 삥 뜯겼던 거.
어.
<laughs> 내가 오면서 네가 기억하고 있을지 내가 그날의 스토리를 얘기했었어. 네가 스토리 다시 얘기해봐. 맞는지.
우리 나와가지고 어깨동무하고,
나와서. <laughs> 맞지, 맞지, 맞지. 어깨 동무하고.
그리고 뭐 이상한 뭐 어디 뒤로 가가지고 니 뺨 한 대 맞고,
응. 아, 주먹 아니었나? 주먹이었다, 얘가.
모르겠다 하고
내 뭐 때문에 맞았지?
돈 없다 해서,
<laughs> 계속 내가 진짜 이별밖에 없어요. 계속 했다, 얘가 맞지?
그래서 맞고, 그리고 눈 감고, 몇 초 세라 했다.
몇 초.
그리고 눈 떴는데 없었고, 눈 감고,
맞지?
잠깐만.
응.
야, 이 도둑놈의 새끼들아. <laughs> 야, 이 도둑놈의 새끼들아. 잘 살았나? 못된 놈의 새끼들. 응?
제가 어릴 때 기억하고 있던 게 잘못된 기억이 아니었어요. 친구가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네요. 신기하네요. 그때가 저희 어릴 때 우리끼리 간 친구랑 간 첫 찜질방이었는데 나오자마자 삥을 뜯겼었죠. 할까?
참 얼마 안 나온 거 같노?
그러니까 생각보다. 일단은 제가 차 대놓은 곳이 좀 멀어서 친구가 거기까지 데려다 준대요.
개운하게 좋네.
오늘 소감 어떻노? 딱 소감.
응?
오늘 이 찜질 해보니까 소감.
오랜만에 뭐 찜질도 하고 목관 가가지고 때도 싹 뺏기니까 너무 좋다.
아이고, 갈게. 나도 잘 가리. 가래. 상쾌하고 좋네요. 근데 제가 여기를 1시간 달려서 왔는데 1시간 달려서 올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고기가 진짜 맛있어요. 고기 진짜 맛있어요.